오늘의 웹진 주요 와립 기사 살펴봅시다. 먼저 디아블로 사 레딧입니다. 디아블로 포의 월드 티어는 어떻게 작동하는가? 아이지엔이 디아블로 사 인터뷰 시리즈를 계속 내놓고 있습니다. 디아 사 디렉터 조 셀리와 총 매니저 로드 퍼거슨은 이번엔 디아포의 월드 티어, 월드 보스 등등을 논했습니다. 일. 월드 티어. 디아블로 포는 플레이어에게 추가 도전을 제공하기 위해 월드 티어 mechanic이라는 걸 넣었습니다. 월드 티어 원과 월드 티어 투는 레벨 일부터 이용 가능합니다. 월드 티어 원은 어드벤처 모드라 불리는데요. 이 월드 티어 원은 디아 프랜차이즈에 새로 입문했거나 스토리만 즐기고 싶은 유저들을 위한 용도입니다. 레벨 오십부터 플레이어는 추가 월드 티어들에 접근할 수 있습니다. 디아 쓰리의 난이도들과 비슷하게 말이죠. 더 높은 월드 티어는 추가 전리품 옵션을 해금합니다. 또한 높은 월드 티어에서만 drop되는 특정한 unique 아이템들도 있습니다. 퍼거슨에 의하면 월드 티어 디자인은 디아블로 게임 플레이의 핵심 아이디어를 지탱해줄 겁니다. 내 캐릭터가 강해질수록 더 높은 난이도에 도전할 수 있게 되고 그건 다시 더 많은 보상을 주는 식이죠. 이런 월드 티어들은 플레이어의 파워 판타지를 촉진시키고 게임의 커스터마이징 레이어에도 깊이를 더할 겁니다. 플레이어에게 육성에 훨씬 더 다양한 옵션을 제공하고 캐릭터가 훨씬 더 강해질 기회도 제공하기 때문이라네요. 이 월드 보스. 월드 티어 쓰리, 포, 파이브 끝에 도달해 다음 월드 티어를 해금하려면 플레이어는 월드 보스를 쓰러뜨려야만 합니다. 조 셀리가 말하는 바 레벨 백에 도달한 유저용인 마지막 월드 티어에서는 극도로 어려운 월드 보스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디아블로 쓰리와 디아 이모탈과는 다르게 디아포에서는 난이도를 바꾸는 게 그저 버튼을 클릭하는 것으로 한정되지 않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디아포에선 다음 월드 티어로 진행하기 위해선 각 수문장을 물리쳐야 하는 겁니다. 이게 캐릭터에게 훨씬 뚜렷한 성장의 감각을 줄 거라는군요. 레벨 백 월드 티어 보스를 물리치면 우린 엔드게임의 엔드, 즉 엔드 게임 중에서도 최종 국면에 도달하게 됩니다. 삼. 전설 아이템과 커스터마이징. 디아포의 또 다른 커스터마이징 레이어는 레전더리 파워를 추출할 수 있다는 겁니다. 덕분에 플레이어는 자신의 장비를 훨씬 더 자유롭게 구성해 볼 수 있습니다. 내가 원하는 파워가 잘못된 슬롯에 들어가 있는 레전더리 아이템을 찾았어도 실망할 필요가 없는 겁니다. 레전더리 파워를 레어 아이템에 적용할 수 있는 기능은 플레이어에게 훨씬 많은 선택권을 줍니다. 기준이 되는 아이템을 원하는 대로 선택해 특정한 레전더리 파워와 결합시킬 수 있기 때문이죠. 이런 아이템 커스터마이징에 스킬 트리와 새 정복자 시스템 같은 육성 커스터마이징이 결합하면 똑같이 바바리안을 키우는 플레이어끼리도 완전 다른 스타일의 바바리안을 플레이하게 될 겁니다.
이 인터뷰를 토론한 디아 포 레딧 베스트 댓글러는 왜 월드 티어를 도입했는지는 이해하고 분명 괜찮은 시스템이지만 개인적으로 나는 좀 더 유기적이고 세계에 통합되어 있는 난이도 상승을 선호한다고 말했습니다. 예를 들어 오픈 월드의 경우 특정 지역이 다른 지역보다 자연스럽게 어려운 거죠. 그래서 충분히 강해지지 않은 채 그 어려운 지역에 발을 디뎠을 경우 도망쳐야만 하고요. 하지만 그 후퇴를 기억하고 있다가 우린 나중에 충분히 준비한 후 돌아와 복수 혈전을 펼칠 수도 있습니다. 글쓴이에게 알피지 게임 최고의 순간들 일부는 그렇게 터프한 지역들에 있었다고 합니다. 마침내 그곳을 갈 수 있겠다 자신이 있어졌을 때 너무 신났었고요. 옛날 와우에서도 그런 고레벨 지역을 마주쳤다가 숨어서 아주 천천히 이동했던 재미난 기억이 있다는군요. 그런 식의 구성이 세상을 훨씬 더 특별하게 만든다고 합니다. 유저 마리옥스는 반박하며 그런 식의 구성도 문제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한번 최대 레벨에 도달하고 나면 세계의 상당 부분이 쓸모 없어지니까요. 만일 디아 포 같은 커다란 오픈 월드에서 구십오 퍼센트의 시간을 한 개나 두 개의 존에서만 보내게 된다면 참으로 안타까운 일이 될 겁니다. 근데 월드 티어 같은 시스템이 없으면 그렇게 될 거라는군요. 그 한 개나 두 개 존만이 쓸만한 전리품이 나오는 곳이 될 테니까요. 유저 리모나는 베스트 댓글러에 동의하며 난 디아쓰리의 난이도 세팅을 전혀 좋아한 적이 없다고 말했습니다. 그건 너무 쉽거나 너무 어려우며 마침내 완벽한 균형점을 찾았을 때는 일시적으로 지속될 뿐이라면서요. 때문에 몹과 싸우는 게 아니라 계속 난이도 슬라이더와 싸우는 느낌이라고 합니다. 유저 브루스는 나 역시 울티마 온라인이나 에버퀘스트의 유기적 난이도 구성이 떠오른다고 말했습니다. 내 게이밍 역사에서 최고의 경험은 유기적으로 배치되어 있는 어려운 지역들에서 나왔다면서요. 다만 과연 그게 디아 포 같은 빠른 페이스의 액션 알피지에도 통할지는 확신이 안 선다고 합니다. 가슴으로는 그런 유기적 난이도를 선호하지만 머리로는 과연 그게 통할지 혹은 상관이나 있을지 생각하게 된다네요. 유저 더 펑크도 나도 디아포의 오픈 월드가 탐험을 더 독려했으면 좋겠다고 말했습니다. 월드 티어 mechanic은 성장의 느낌을 준다는 측면에서는 괜찮지만 대신 게임을 좀 더 수학적으로 만든다는군요. 유저 케네디는 유기적 난이도 구성은 캠페인에서는 훌륭한 요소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엔드 게임 측면으로 보면 문제를 일으킵니다. 특정 지역이 더 난이도 높은 지역이 나오고 더 많은 보상을 주면 사람들은 하루 종일 거기서만 파밍할 거고 나머지 구십 퍼센트 지역은 피할 거기 때문이죠. 대표적 예가 디아투라고 말했습니다. 늘 똑같은 극소수의 지역에서만 파밍하는 겁니다. 유저 깁스는 난 월드 보스를 물리쳐야지만 월드 티어를 올릴 수 있다는 아이디어가 마음에 든다며 그건 적어도 뭘 목표로 해야 하는지를 제공한다고 말했습니다. 인위적으로 난이도 숫자를 선택하는 디아 쓰리보다는요.
유저 그린은 월드 티어 옵션은 굉장히 인위적이지만 통하는 시스템이며 게임을 일 회차만 플레이하고 말 거 아니면 다른 대안적 옵션이 없다고 말했습니다. 끝없이 더 어렵고 새로운 존을 추가하는 것 말고는요. 디아블로 레딧입니다. IGN 개발자 인터뷰. 디아포는 어떻게 전투에서 파워 판타지를 가져다 줄 것인가? 또 다른 IGN 개발자 인터뷰입니다. 이번엔 로드 퍼거슨과 조 셀리가 디아포의 전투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일. 디아블로포의 전투 디자인. 디아블로포는 디아블로쓰리의 강렬한 전투를 기초로 삼았습니다. 그 기초 위에서 무엇을 개선할 수 있을지를 생각했죠. 디아쓰리와 비교해 디아포의 전투는 더 계획적으로 느껴질 겁니다. 또한 개발팀은 난이도마다 전투의 위험도를 올리려 했고요. 전장에서 벌어지는 정보는 더 분명하게 전하려 했습니다. 여기에 더해 전투 중 내리는 전술적 결정이 더 큰 역할을 차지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보스전에서 이동 관련 스킬을 적절하게 써야 한다든지 말이죠. Time to kill, 즉 몹을 죽이는 데 걸리는 시간은 디아포 전투 디자인에서 가장 중요한 수치 중 하나였습니다. 퍼거슨에 의하면 디아블로는 파워 판타지가 핵심인 게임입니다. 만약 몬스터를 잡는 게 너무 느리고 고되면 그건 그저 통나무 체력을 깎는 것처럼 느껴질 테고 죽이는 재미가 없을 겁니다. 반대로 모든 게 너무 빨리 처리돼도 문제입니다. 나의 강함을 제대로 누리지 못하니까요. 그래서 그 사이 적절한 균형점을 찾는 게 디아포 전투 디자인과 시스템 개발팀의 목표였습니다. 이. 디아블로포의 전투 효과. 퍼거슨이 말하는 바 디아블로포의 전투는 좀 더 사실적이고 몰입감 있게 느껴질 겁니다. 예를 들어 디아포에서는 챔피언 칼라 코드라든지 엘리트 칼라 코드라든지 이런 게 없어 노란색으로 빛나고 파란색으로 빛나고 이렇지 않기 때문에 더 사실적으로 보입니다. 심지어 비주얼 이펙트조차 하이 판타지 톤을 죽이고 보다 현실적인 톤을 취했습니다. 다만 이런 식의 디자인은 일부 플레이어를 당황시킬 수 있습니다. 전장에서의 위협이 언뜻 눈에 안 들어올 수 있기 때문이죠. 때문에 여기서도 적절한 균형점을 찾는 게 핵심이었습니다. 언제 몬스터를 하이라이팅해 플레이어에게 분명한 정보를 전해줘야 할지, 언제 몬스터를 더 사실적으로 선보여 세계의 위험함과 무서움과 예측 불가능함을 더 생생히 전해줘야 할지 말이죠. 이 인터뷰를 토론한 레딧 베스트 댓글러는 디아포의 전투 애니메이션은 굉장히 보기 좋다며 개발진이 계속 느린 페이스를 고수했으면 좋겠다고 말했습니다. 유저 리모나는 난 약한 적들은 십 초 만에 학살할 수 있지만 커다란 녀석들이 나타나면 oh shit을 외치게 되는 걸 정말 좋아한다고 말했습니다.
유저 스웨그는 난 디아 사 개발진이 파워 판타지 관련해 적절한 밸런스를 찾으려 하는 게 너무 기쁘다고 말했습니다. 솔직히 그게 패스 오브 엑자일에 내가 제대로 빠져들지 못하는 유일한 이유라면서요. 얼마나 스킬 트리가 복잡하든, 얼마나 많은 시스템과 통화가 있든, 얼마나 엔드 게임 활동이 많든 빌드의 압도적 대다수가 거의 똑같은 행동으로 귀결되기 때문입니다. One skill, one shot으로 맵을 돌아다니며 소탕하기 말이죠. 결국 빌드 사이의 유일한 눈에 띄는 게임 플레이 차이는 특수효과 색깔밖에 없다네요. 그러면서 난 내가 뭘 터뜨리는 건지 보고 싶으며 또한 버튼 두 개 이상을 써야 하는 걸 선호한다고 말했습니다. 그게 아니면 차라리 뱀파이어 서바이버나 브로타토를 플레이하는 게 나을 거라면서요. 유저 스파르트는 패스 오브 엑자일의 또 다른 문제는 그 파워 판타지가 극도로 이분법적인 거라고 말했습니다. 완전 이기거나 완전 망하거나 둘 중 하나라네요. 특히 게임 후반부에 갈수록 그 사이의 여지가 거의 없어진다고 합니다. 한편 유저 프로페셔널은 블리자드는 유저들이 잘못됐다고 지적하고 있거나 걱정하고 있는 건 듣지 않은 채 그런 게 아무 상관없다는 듯 새로운 영상이나 또 올렸다고 비판했습니다. 그러자 유저 자나스는 솔직히 현 시점에서 디아 커뮤니티는 디아포가 어떤 게임이어야 하는지 너무나 분열돼 있어 베타 테스터로부터 나온 정보도 다 신뢰할 수가 없다고 말했습니다. 유저 칠은 현 시점에서는 디아포 개발진이 뭘 하든 그 누구도 만족하지 못할 것으로 보인다며 웃었습니다. 유저 자나스는 다시 내 생각엔 디아포에 만족할 사람은 아주 많을 거라고 말했습니다. 단 대다수 디아투 순수주의자들을 만족시킬 순 없을 거라 생각한다네요. 그럼 오늘의 게임 뉴스 헤드라인에 모험러였습니다.